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08회 광양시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 개회를 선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양시민 여러분, 김경호 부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다음 주 농사비가 내린다는 폭우를 앞두고 완연한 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 지난달 62만 명까지 치솟았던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최근 10만 명대에서 20만 명대를 오르내리며 점차 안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역당국은 방역 지침을 완화하면서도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확인되어 코로나 확진 후 완치자라도 재감염 가능성이 있는 만큼 방역수칙을 잘 지켜줄 것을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지역사회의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임시회는 어느 때보다 시민 여러분의 이목이 우리 의회로 집중되는 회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다름 아닌 제2회 추경 예산안에 포함된 광양시 아동 청소년 긴급 재난생활비 때문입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세 번에 걸쳐 시민 1인당 75만 원의 재난지원금을 지급한 바 있습니다. 이 재난지원금이 시민 생계와 지역경제에 많은 도움을 주었다는 것은 설문조사 결과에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선별 재난지원금 의회가 심의에 착수도 하기 전에 지급계획이 확정된 것인 양 광양시가 일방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문제는 광양시가 시의회와 사전 협의도 하지 않고 시민들과 공감하고 소통하는 과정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함으로써 시민들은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지역 민심은 분열하였고 지역사회 갈등을 초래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또한 추경 예산안에는 당장 시급한 청년, 장애인, 어린이 보호구역, 재난복구사업 등 국도비 보조사업으로 지자체에서 부담 비율에 따라 광양시가 시비로 편성을 해야 하는 300여 원의 예산을 반영하지 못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러한 참담한 상황은 광양시 재정 더불어 지금 국내의 모든 여건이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는 새 정부의 국정 방향에 따라서 또다시 강도 높은 행정쇄신에 직면하게 되며 대응 능력을 준비하고 위기관리에 대비해야 할지도 모릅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 세계 열강들은 주도권 싸움, 우크라이나에서 전개되고 있는 전쟁은 세계 각국에서 보호무역이라는 악재를 안겨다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국내의 새로운 여건과 환경이 맞닥뜨린 시점에서 이번 제2회 추경 안으로 인해 시민이 갈등하고 지역 정서가 분열된 데에 대해서는 광양시의회는 시민의 대표기관으로서 깊이 깊이 통감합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일선에서 고생하시는 광양시 공직자 여러분, 코로나19는 우리 모두에게 큰 고통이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냉철한 이성과 따뜻한 마음으로 안타까운 상황을 봉합해 나가기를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이제 지난 4년 동안 보람과 아쉬움이 교차하는 제8대 광양시의회가 두 달 남짓 후면은 광양시 역사 속으로 남겨지게 됩니다.
그동안 격려와 조언을 아끼지 않으신 시민 여러분과 뜻을 같이 하고자 애써주신 공직자 여러분께 마음으로부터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계신 모든 곳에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